프란체스코 교황께서는 고통에는 중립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로마 교황청에 계시는 유흥식 추기경님은 어제 저한테 아침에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내셨습니다. 정의에는 중립이 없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정의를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이번 주까지 우리가 모든 역량을 모아내서 반드시 파면을 이뤄내야 합니다. 파면은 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또한 파면이 빨리 돼야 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불법 계엄 이후 망년회부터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해서 대한민국 자영업자의 이십 퍼센트가 문을 닫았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이백오십조 원이 증발돼 버렸습니다. 환율은 백 원이 올라가서 수출기업들은 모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은 우리의 외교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구월 이십일에는 유엔 총회 의장국이 한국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새로운 대통령 가지고 새로운 세계 질서에서 유엔에서 당당하게 연설할 수 있는 그날을 만들어야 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우리 파면을 이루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경제를 위해서 나아갑시다. 오늘이 가장 잘 사는 대한민국이 아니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모레가 더 잘 사는 대한민국을 물려줘야만 우리 자식들이 볼 면목이 있지 않겠습니까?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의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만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가 볼 낯이 있지 않겠습니까?